안녕하세요. 조용히 회사다니는사람입니다. 네, 오늘은 재택근무한 날이어가지고 또 이렇게 아침부터 동네 공원에 나와가지고 제 취미생활인 RC카를 굴리고 있습니다. 요즘에 S&P500 52주 최고가 기록했잖아요. 그런데 저는 그와는 반대로 솔직히 S&P500 투자하는 거에 관심도가 많이 떨어진 것 같습니다. 어쩌면 제가 목표하던 모습을 드디어 이룬 것 같기도 한데요. 한참 작년, 재작년 이렇게 아파트 가격이 오르고 주식도 막 오를 때 저 또한 주식 투자, 부동산 투자 관련된 유튜브와 블로그, 카페들을 많이 돌아다녔어요. 특히 유튜브 같은 경우에는 다들 아시죠? 3프로TV나 부동산 읽어주는 남자, 전인구 경제연구소, 김작가TV, 웅달책방 이런 거를 정말 올라오는 거 빠지지 않고 다 찾아다니면서 봤어요. 근데 지금 생각해보면 다 그냥 시간 때우기, 타임 킬링용이지 제가 투자하는 데 있어서 어떤 도움이 됐다든가 그걸로 수익을 많이 봤다든가 이런 건 없었어요. 그냥 재미로 봤던 것 같아요. 마치 예능 프로그램처럼. 그러면서 어떻게 하면 난 더 투자를 더 할 수 있을까, 어떻게 하면 부자가 될 수 있을까 이런 고민을 되게 했던 것 같은데, 지금 와서 생각해보면은 제가 나이가 점점 들어가고 있어서 그런지 모르겠지만, 네, 물론 이런 장난감을 가지고 노는 <laughs> 어른이 되기도 했지만, 주식 투자든 인생이든 거의 정도의 길을 걸어가는 게 맞다는 생각이 점점 들어요. 그러니까 어떤 꾀를 부려가지고는 이득을 보는 사람은 물론 있겠죠. 근데 그 수가 많지는 않은 것 같아요. 근데 그거를 못 깨닫고 계속 꾀를 부려가지고 인생 쉽게 쉽게 살아보려고 하다가 결국에 빚투라고 하죠. 주식 투자 같은 거, 비트코인 투자해가지고 돈을 잃는 사람, 빚쟁이가 되는 사람, 이렇게 되는 경우가 확률이 더 높은 것 같다는 생각이 들고요. 그래서 저는 정말 누구한테도 비난받지 않을 만큼 자신 있는 투자 포트폴리오를 구성해 놓았다는 논거를 말씀드리면, 네, 제가 저희 부부가 살아갈 만한 아파트 실거주 한 채, 그리고 그 담보대출이 물론 껴있지만 저희가 월 수입 대비했을 때 버는 거에 20%, 10%대 정도의 대출 상환만 하고 있거든요. 한마디로 영끌은 아니라는 거죠. 그렇게 세팅을 해놓고 남은 돈은 S&P 500이라는 그 미국 종합지수에 투자를 해가지고 차근차근 한 번에 거치식 투자하는 게 아니고 조금씩 모아가지고 노후 대비를 지금부터 준비하는 거죠. 30대 중반 후반 나이인데 그렇게 노후 대비하면서 몸값을 올리기 위한 회사 생활, 그리고 회사 생활이 아무래도 하면 스트레스를 받겠죠. 그 스트레스를 크게 받지 않을 수 있게 건강관리, 멘탈 관리를 하는 그런 거에 좀 더 집중을 하는 생활을 하고 있습니다. 그래서 이렇게 동네에 상가롭게 남들 시선 신경 안 쓰고 RC카를 가지고 노는 이 활동도 저에게는 스트레스를 풀 수 있는 기분 좋아지는 활동 중에 하나고요. 그리고 저는 이와 더불어서 밤에 달리기를 하고 있습니다. 요즘에 3km씩 달리기를 하고 있고, 좀 건강하게 먹으려고 노력을 하는데 사실 참 그거 쉽지 않습니다. <laughs> 습관이 어디 가지 않기 때문에 쉽지 않고, 하지만 그리고 이렇게 아침에 강아지 산책도 시켜주고 있습니다. 예전에는 딱 그런 생각이었죠. 제가 집안의 가장으로서 재테크 공부 열심히 해가지고 와이프랑 강아지, 부자로 살게 해줄게, 약간 이런 이상한 대의명분을 가지고 유튜브를 그렇게 봤었는데, 사실 중요한 건 그게 아니었죠. 와이프든 강아지든 같이 시간을 보내준 게 중요한 건데, 저는 <laughs> 그런 뭐 재테크 유튜브 보는 게 돈 버는 거라고 투자 공부라고 생각하고 시간을 많이 보냈는데, 지금 와서 생각해보니까 참 부질없었다 이런 생각이 들고, 뒤늦게서야 이렇게 정신을 차려서 다행인 것 같습니다. 네, 저희 강아지를 유튜브에 올리면은 조회수가 구독자가 감소하던데 <laughs> 뭐 이번에는 그러지 않기를 바라면서, 그러면 저는 강아지 산책 그리고 제 RC카 주행을 마치고 이제 들어가서 재택근무 준비를 시작해 봐야겠습니다. 네, 그럼 오늘 영상 되게 아무것도 없는 영상이었는데 봐주셔서 감사하고, S&P500 투자는 쭉 할 겁니다. 하지만 예전처럼 그렇게 뭐 목매면서 하진 않겠다 말씀을 드리면서 영상 마치도록 하겠습니다.